어릴 때 마셨던 검은콩 우유, 엄마가 마트 다녀오실 때마다 사오셨던 비피더스, 기분이 울적한 날마다 나를 위로해줬던 가나초코 우유. 소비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아온 우리에게 친숙한 유제품들이죠. 그러나 이 제품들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이 제품의 생산 기업 푸르밀이 사업을 종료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인데요. 어제 푸르밀은 매출 감소와 적자 등으로 사업을 종료하며 일반직과 기능직 전사원 370명의 정리해고를 통지했습니다. 이 가운데 푸르밀 직원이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린 글이 눈길을 끌고 있어요. 지금까지 푸르밀 제품을 사랑해주셨던 분들 감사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이 글. 작성자는 푸르밀은 내 첫 직장이다. 그리고 이곳은 곧 추억 속으로 사라진다. 라는 적적한 문구로 글을 시작했는데요. 그는 소비자가 아닌 관리자로 추억과 애정이 담긴 제품을 다룬다는 게 설렜기에 부푼 기대감을 안고 입사했다며 과거를 회상했는데요. 하지만 현실과 이상은 달랐다며 어려워진 회사의 상황을 설명했고요. 이리저리 치이며 버티고 버티다 결국 문을 닫는다며 참 많이 아쉽고 슬프다고 적었습니다. 이어 우리 회사가 사라져 아쉬워하는 사람들, 대량 구매하는 사람들을 보며 감사하다고 전했는데요. 제품은 사라지지만 제품에 담긴 추억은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길 바란다며 우리 제품을 구매했던 수많은 소비자들의 손길을 가슴 한켠에 오래 남기겠다고 했습니다. 돌연 해고 통보를 받은 상황에서도 회사에 대한 따뜻한 마음이 담긴 이 글, 20만이 넘는 조회수와 300개 이상의 댓글을 기록하며 큰 화제가 됐는데요. 누리꾼들은 직장, 직업에 대한 애정과 사명감이 느껴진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 앞으로는 꽃길만 걸으시길 바란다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프랑스 파리 도심입니다. 수만 명의 인파가 모여 있는데요. 곳곳에서 최루탄이 터지고요. 건물을 향해 사람들이 물건을 던지자 유리창문이 깨지기도 합니다. 지난 주말 프랑스 파리에서 물가 폭등에 항의하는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는데요. 시위대는 임금을 올리지 않으면 먹고 살 수 없는 현실이라며 정부와 기업의 물가 인상에 따른 대책과 임금 인상 등을 요구했습니다.
Rétribué, quoi. Et donc, il faut une hausse des salaires. Il y a les énergies qui explosent, il y a les denrées alimentaires qui explosent. Voilà, on va jamais s'en sortir à ce niveau-là.
시위에 나선 사람들은 경찰과 대치하며 행진을 이어갔고요. 시위대 맨 앞에는 올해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아니 에르노가 서기도 했어요. 정부에 대한 반발을 상징하는 노란 조끼도 등장했는데요. 최근 프랑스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6.1%로 사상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시위 때문에 많은 주유소들도 영업을 멈췄는데요. 최근 프랑스 정유업계 노조가 3주 이상 파업을 이어가면서 정유소 7곳 중 4곳이 문을 닫았습니다. 전국 주유소의 3분의 1이 충분한 연료를 공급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어요. 주유소 앞에는 차량이 길게 줄을 서며 주유를 위해 시민들이 몇 시간씩 기다리는 등 주유 대란이 심각한 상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적적한 마음을 가나초코우유로 달래고 잘까 봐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